이런 샹! 이런 샹! 미친놈들이 씨. 어쩌라고. 아, 대상이 안다고. <laughs> 아니야, 안다고. 쪽지를 켜볼게요. 저렇게 많이 적어주실 줄 몰랐어요. 여러분 레전드 인정. 짜잔. 어머니 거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볼게요. <laughs> 뭐야 어머니. 어머니 일 번. 어, 딸아 잘 있지? 그래 나도 잘 있단다. 앞으로 건강하게 지내야 돼. 열심히 해. 엄마 고마워. 근데 대할 때 아인데. <clears throat> 고마워 엄마. 이따 보자. 음, 음. 마우 G컵이신가요? 아니면 마 에이, 에, 미. 이건 애초에 읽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건 탈락이겠죠. 뭐야 이씨 이거는. 찌직은 뭐야. 뭐 뿌지직 뭐 섞은 거야 뭐야 이거. 아, 여기다 왜 똥을 뿌려. 이 새끼는 뭐야. 너 누군데? 내가 신문지인데. 뭐야. 누구냐 진짜? 궁금한데? 음, 나 아니야. 신문지 잘생겼어. 개무서운데? 이거 빨간 글씨라고 생각해봐. 개무서워. 나는 부계로 다른 스트리머 채팅창에서 분탕을 친 적이 있다 없나? 솔직하게 없어요. 그냥 마우쥐로 가서 분탕 쳐요. 그냥 분탕을 좋아하기 때문에 직접 이름 까고 칩니다. 감사합니다. 폐급 알피를 정말 잘하시던데 경력직이신가요? <laughs> 죄송한데 현실에선 에이스예요. 저 현실에선 에이스라고요. 저 맨날 칭찬받고 저만 월급 더 받고 일 개잘하고 매출 올리고 진짠데. 그래서 나 막 사장님들이 막 나만 막 주급 막 만약에 지금 만 원인데 막 만 천 원으로 올려주시고 그래요. 아줌마 오지 샹! 소갈비찜 레시피 아 샹 뭐야. 아이씨. 예. 뭐야? 아, 아, 뭐 샹이라니! 우지야, 너 무슨 말을? 아, 아, 메인, 그니까 메인 편지가 저거인 거지? 아, 소갈비찜 레시피 너무 알찬데요? 아, 진짜 한번 써봐야겠다, 진짜로. 이거 복붙해가지고 우리 어머니께 한번 보내드려볼게요, 진짜. 우와, 이거 야, 말투도 완전 친절해. 물결 봐, 눈웃음 봐. 설레겠어, 진짜. 또 우리 자취생들을 위한 이런 꿀팁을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십만 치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응가맨, 그거 하루에 똥 몇 번 누셔? 나 일주일에 한 번 누는데? 나 맨날 똥 싸는 사람 너무 부러워. 장난이고 일주일에 두 번?
진짠데? 근데 나 몰랐거든? 나는 한 고딩 때부터 이렇게 살아와가지고 몰랐거든? 근데 주변인들한테 다 물어보잖아? 그럼 다 하루에 한 번 싼대. 나 그거 보고 진짜 놀라가지고 연락 돌려가지고 야 너도 똥 하루에 한 번 싸? 야 너도 너도 하루에 똥 한 번 싸? 이랬는데 다 맞대. 그리고 의사쌤도 하루에 한 번은 싸야 된대. 어, 나 너무 놀라가지고 대박이지 않아요? 나는 진짜 주에 두 번 싼단 말이야. 채소요? 채소도 저 많이 먹어요. 근데 막 약을 먹어서 막 쿠르릉 쾅쾅쾅 하는 것도 해봤는데 그냥 그 먹고 바로 직후만 그렇지 다시 돌아와. 아니 저 그렇게 적게 먹는 것도 아니에요. 배에 유산균이 없는 거 아니냐고요? 몰라. 그래서 난 고딩 때부터 이래왔어요. 지금까지. 근데 유산균 먹고 있어. 엄마도 막 좀 챙겨 먹으래가지고. 근데 나 엄청 건강해. 그리고 웃긴 게 평소에 소화도 진짜 빠른 편이에요. 진짜. 역류성 식도염 그런 거 한 번도 걸린 적 없어. 장이 맞나? 아 뭐야 이거 씨. 뭐야! 나도 알아 가사는. 나도 알아. 네? 이런 쌍! 하루에 응가 몇 번 싸시나요? 저 주에 두 번 싸고요. 진짜 서른두 살인가요? 아니요. 유부녀인가요? 아니요. 남자인가요? 아니요. 범이육인가요? 아니요. 차은우 대 백이십 킬로그램 지린이 둘 다 그냥 안 할래요. 여자이신가요? 네. 일 더하기 일은 몰라요. 이씨 이요. 귀요미. 아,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라고. 카레맛 똥 vs 똥맛카레. 전 똥맛카레 할래요. 일단 음식은 먹어야지. 아니 일단 이거 음식이 아니잖아. 맛이 없더라도 그냥 음식을 먹어야지. 우지야, 요즘 방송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 좋다. 우리들한테서 그렇게 악착같이 치즈를 뺏어간 이유가 있었구나. 그땐 몰랐지만 이젠 조금은 알 것 같은 느낌이야. 넌 정말 악독한 치즈 강탈범이지만 그렇게 밉진 않았어. 내가 잠시 다른 곳에서 뽀뽀에 눈 돌아가서 치즈를 조공할 때 네가 급습해서 묵사발 내놓고 쥐린이 치즈는 나만 가질 수 있다고 했지? 난 아직도 너의 그 뒷모습에서 한껏 부풀어 오른 승모근을 잊지 뭐 쌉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뭔 승모근! 야! 없어! 씨. 때리지만 말아줘. 할당량 잘 채울게 우지야. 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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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맞아 맞아 그냥 맞아. 아 킹받아. 어 누구야? 다음. 욕을 찰지게 잘하시던데 이 쌍년이 해주실 수 있나요? 이 쌍년이! 이 쌍! 이 쌍년이! 오펜무 오펜무 화이트. 네? That minimize batch target 에프엔 gradient 에프엔 theta tolerance step size. 아우 씨. 아씨.
안녕하세요. 영원히 즐거워요. 난 네가 항상 건강하길 바래. 마우쥐, 당신은 음식을 많이 <laughs> 먹었어요. 돼지예요. 반가워요. 계속 많이 쳐 드세요. <laughs> 영원히 건강하시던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누구야? 이 마동부. 어, 기프티콘 혼자 보래! 기프티콘이니까 혼자 보세요. 맨 밑에 코드입니다. 항상 방송해주셔서 감사해요. 건강하시면 좋겠어요. 말할도 좋아요. 뭐든 좋아요. 건강만 하셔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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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야, 여기 너희들의 레시피랑 그 런던에서 뭐지 뉴욕 어디선가 뭐 전해오는 편지 적고 뭐 누구세요 적는 곳이 아니야. 기대했는데. <laughs> 얘들아 잠깐만. 이거 잠깐 광기가 느껴지는데? 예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목소리부터 눈웃음, 얼굴에 붉게 오른 홍조, 그 모든 게 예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내가 그녀를 사랑할 이유를 충분하게 만드는 것 같다. 하, 너무 예쁘다. 마우쥐 너무 예쁘다. 너무 사랑스럽다. 너무 사랑스러워. 마우쥐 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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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너가 너무 좋아. 너가 너무 좋아. 너가 너무 좋아. 너가 너무 좋아. <laughs> 잠깐만. <laughs> 개무서워. 이거 뭐야? 마우쥐 건피한다. 건두부 피가 들어간 마라탕 말. 이런 샹! 이런 샹! 미친놈들이 씨. 어쩌라고. 아, 대상형 안다고. <laughs> 아니, 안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총 팔십일 개의 편지 읽어봤어요. 드디어 다 읽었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쪽지 남겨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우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냐!